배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그 세리들 그리고 죄인들 이들과 함께 식탁을 나누고 있을 때 예수님의 그 제자들에 대한 그 바리새인들과 그 종교 지도자들이 보고 나눈 내용들에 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자, 그때 이것을 지켜보고 있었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어떻게 죄인들과 함께 식탁을 나눌 수가 있느냐, 어떻게 이들과 어울릴 수 있느냐, 이렇게 이제 비난을 했어요. 어, <coughs> 자, 그 당시에는 이 죄인들과 식탁의 자리를 나눈다, 나눈다는 것 자체가 그것 또한 죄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과 함께 식탁을 나누는 거나 죄인들, 세리들과 식탁을 나누는 거나 뭐 매한가지였다는 것이죠. 자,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건강한 자에게라야 의사가 쓸 데가, 의사가 쓸 데가 없고, 네, 병든 자에게라야 쓸 데가 있다 하시면서 지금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죄인들을 살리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있는 것이 맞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참 우스운 것은 죄인들은 예수님을 환영을 하는데 의인이라고 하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환영하지를 않습니다. 사실 예수님이 바리새인들도 환영을 하면 그 자리에 있지 않으시겠습니까? 예, 뭐 예수님이 바리, 넌 바리, 바리새인들이니까 내가 너희들과 함께 없을 거야, 있지 않을 거야, 이런 말씀하신 적이 없고요. 심지어는 니고데모라고 하는 어, 그 바리새인도 어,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 사람도 어, 주님을 어, 따르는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 주님께 찾아와서 가르침을 달라고 하는 어, 사람들을 주님께서 거부를 하신 적이 없습니다. 어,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다 받아주시는 것이죠. 다만 그들이 주님을 환영을 하지 않고 배척을 한 것뿐입니다. 죄인들은 환영을 하는데 바리새인들은 환영을 하지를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과거 헤롯 대왕 때에 예수님이 막 태어나실 때의 이야기입니다. 주님께서 유다에서 태어나셨고 유대인의 왕으로 어, 그렇게 인식을 하고 동방 박사들이 그 큰 별을 보고 왔습니다.
어, 그런데 그 박사들이 당연히 왕궁에 예수님, 한마디로 유대 왕이 태어난 줄로 알고 찾아왔지만 아기가 태어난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유대의 아기가 태어난 별을 보고 왔다 하니까 이 별이 어디서 나타났을까? 도대체 그 왕이 만약에 메시아가 태어난다면 뭘까? 그러자 헤롯 대왕 그 옆에서 듣고 있었던 서기관이 말합니다. 예, 유다 땅 베들레헴아 하면서 예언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베들레헴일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헤롯 대왕이 말합니다. 네, 가서 먼저 경배를 해라. 그럼 내가 그리고 나한테 와서 알려달라. 그럼 내가 가서 경배하리라. 이 말은 그 왕을 해하려 하는 음모였던 것이죠. 그러니까 우스운 것은, 또 한 가지 우스운 것은 주님을 경배하라고 이방 그 동방 박사들을 보내놓고 자기들은 예배를 하지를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가장 처음 만난 사람이 누구냐? 이방 사람들입니다. 그게 어디에 기록되어 있느냐? 마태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이 누구를 위한 복음서인 줄 아십니까? 당시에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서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상대로 하는 복음서였어요. 어, 그러니까 그들이 그것을 읽을 때 얼마나 큰 충격입니까? 아, 우리가 예수님을 맞이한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이 맞이했구나. 정말 큰 충격이었을 겁니다. 아, 이렇게 그 예수님을 환영하는 사람들의 무리가 다릅니다. 이방 사람들, 죄인들, 세리들, 병든 자들. 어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병든 자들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죄 사함을 받는다는 것과 병든 자가 일어나는 거랑 똑같은 매한가지의 일이었던 것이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이제 비난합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세례 요한의 제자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하는데 왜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비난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일주, 일주일에 두 번 정도 금식을 했습니다. 자, 그러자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혼인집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즐기고 있는 동안에 그 잔치 있는 날에 음식이 없을 수 있느냐? 금식하는 거 봤냐? 예, 잔치는 결혼잔치가 벌어졌는데 신랑이 그 식탁의 자리 가운데 앉아있는데 음식을 안 먹는 게 말이 되느냐? 하시면서 예수님이 신랑이라고 하는 의미로 어, 표현을 하셨고, 그리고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당연히 먹는 것이 당연하다. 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비유 하나를 들어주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두 가지인데, 어, 하나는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다. 그러니까 서로 이 장력이 다르니까 나중에 낡은 옷이 터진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지를 않는다. 예, 새 포도주는 이제 발효가 되니까 이제 계속 부풀어 오를 텐데 낡은 가죽 부대는 그것도 이 장력, 힘이 약해져 버리니까 결국엔 터져버린다는 것이죠. 가스가 차서요. 그 말씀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자, 시작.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그것을 당겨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느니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한마디로 세리와 예수님과의 관계 이야기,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이야기들, 어, 그리고 뭐 금식에 관련 이야기들, 자, 이런 것들을 그 한마디로 이제 비유로 표현을 하신 거예요. 자, 그 이 말씀하신 이유는 바리새인들의 지금 이 모습, 나한테 지금 딴지 걸고 있고 비난하고 있는 그 모습 자체가 낡은 옷과 같고 오랜 가죽 부대 같다는 뜻입니다. 새 포도주인 예수님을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낡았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낡은 가죽 부대가 바리새인들이라 주님과 이게 어울리지를 못합니다. 그러면은 그 의미는, 그럼 새 가죽 부대는 누구란 뜻이에요? 낡은 가죽 부대가 바리새인이면 <laughs> 새 가죽 부대가 누구란 뜻이에요? 죄인들과 세리들입니다. 어떻게 그들이 새 가죽 부대가 될 수 있을까? 예, 마음이 하얀 캔버스와 같습니다. 주님을 만났을 때 그냥 쫙 달라붙는 거예요. 주님께서 마음껏 그 도화지에다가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그냥 자기가 생각해오고 믿었던 어떤 그 패턴과 어떤 신앙심과 이런 것들로 자기 아집으로 그냥 꽉 차 있어서 주님께서 헤집고 들어가서 뭘 하실 수 있는 게 없어요. 주님이 웰컴 받지를 못하는 겁니다.
새 포도주를 담기 위해서 낡은 부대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새 부대가 필요합니다. 포도주의 문제가 아니라 가죽 부대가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포도주를 담을 수가 없는 겁니다. 생베 조각이 문제가 아니라 낡은 옷이 문제인 것이죠. 매칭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서로 어울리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한데 이를 섞을 수 없는 노릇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얻고자 한다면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새로운 은혜, 특히 이제 신년이 됐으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하고자 하는 마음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주님께 달라고만 간구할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면 그 은혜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내가 바뀌어야 된다는 것이죠. 나 자신이 변하지를 않는 한 아무리 주님께서 좋은 것을 주시고자 하셔도 결국 그것이 내게 선물이 될 수가 없습니다. 꼭 생베 조각과 낡은 옷과 부딪히는 것이고 새 포도주와 낡은 부대가 이게 어울리지 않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아, 여러분, 그래서 이 새 가죽 부대가 되는 거, 도대체 새 부대가 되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그건 대단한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보시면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대로 잔치집의 신랑과 함께 그 잔치를 즐기는 사람들, 그 손님이 손님이 되는 것, 한마디로 주님과 함께 어울리는 것 자체가 새 가죽 부대에 있는 겁니다. 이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 그대로예요. 함께 즐기는 자. 그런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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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하나님, 주님과 함께 어울리며 그 가운데 그 잔치를 즐기는 이런 쉬운 것을 바리새인들은 결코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왜, 왜냐? 금식이라고 하는 어떤 규범에 사로잡혀 있고 어떤 규율에 갇혀 있고 해야 할 거 하지 말아야 될 거 자기가 지금까지 지켜왔던 그 모든 것들에 꽉 갇혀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메시아라고 등장하셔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 자리 가운데 함께 즐겨야 할 때 동참을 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동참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뭘 자꾸 달라고만 했지 주님과 그 은혜를 담고자 하는 나 자신을 향해서 내가 지금 새 가죽 부대로 준비되어 있는가?
준비되어 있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우리가 달라는 기도는 많이 하고 은혜 달라는 기도는 많이 해도 정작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은 과거나 지금이나 뭐 매한가지 똑같이 그대로 여전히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것이 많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뭔가 내 주변 환경을 좀 바꾸고 아니면 내가 좀 묶여있는 상황에 있어서 좀 뭔가 변화가 이루어진다라고 그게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되어지지만 그건 오히려 낡은 생각입니다. 예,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문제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뭔가를 달라고 하기 전에 먼저 내가 새가족 부대인지 한번 성찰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일에 씨 뿌리는 비유도 함께 나눴습니다만 이 씨 뿌리는 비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 그 상황이 옥토에 떨어졌을 때잖아요. 뭐 길가에 떨어졌을 때, 바위에 떨어졌을 때, 가시덤불에 떨어졌을 때 다 상황이 다르지만 결국 열매를 맺는 것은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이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 비유에 있어서 씨앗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뿌리는 자의 문제도 아니에요. 농부가 잘못 뿌려서도 아니고 씨앗이 건강하지 못해서도 아니다. 그 비유에서 하신 말씀은 씨앗이 떨어진 그 자리가 문제인 것이죠. 예. 예, 농부는 씨앗을 뿌리면 그 씨앗이 옛날 과거에는 이렇게 농경지랑 어떤 우리 그 뭐 주거지가 이렇게 경계가 아니면 도로나 이런 것들이 명확하지가 않아서 여기도 뿌려주고 저기도 뿌려주고 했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결국에는 장소의 문제라기, 그러니까 한마디로 뿌린 자의 문제나 씨앗의 문제라기보다는 우리의 마음밭의 문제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한마디로 가죽 부대가 낡은 가죽 부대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그 사실 그때 당시에 이 이야기는 그때 당시로만 그냥 묶여 있는 게 아니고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하기를 나 자신에 대해서 너무 관대합니다. 나는 새가죽 부대이지, 나는 바리새인은 적어도 아니니까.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존재를 그냥 제삼자 입장에서 저기 성경에 기록이 되어야 된 참 답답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로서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이해하고 있지만 그 바리새인이 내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생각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한번 정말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내가 새 가죽 부대인지, 내가 혹시 생베 조각을 감당을 못하는 낡은 옷은 아니었는지, 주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했을 때 그 은혜를 잘 받을 수 있는 예, 그릇이 되었는지, 나를 돌아보라는 거죠. 나를, 나를. 예, 그, 그 뭐라 그럴까요? 우리가 어, 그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눈에 들어오는 어떤 환경이 좀 바뀌면, 그러면 뭔가 좀 잘 될 텐데. 교회를 향한, 하나님을 향한 생각도 다릅니다. 아, 주님께서 좀 이렇게 해주시면 뭔가 다를 텐데. 교회를 향해서도 아, 교회가 좀 이렇게 되면 참 좋겠는데. 그러니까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내가 판단하고 생각하는 대로 좀 흘러가고 좀 바뀌면 참 좋겠다. 아니, 그러면 될 텐데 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것조차도 낡은 생각이라고 하는 것이죠. 무슨 뜻이냐면 잔치는 벌어졌는데 거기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관망하는 사람이 되고 있는 겁니다. 참여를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도요, 주님의 말씀을 듣긴 들어요. 안 듣는 게 아닙니다. 듣긴 듣습니다. 그 자리 가운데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도 듣습니다. 듣는데 어떻게 듣습니까? 관망하는 자로 듣습니다. 관망하는 자. 참여자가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 가운데 스며들지를 못해요. 그냥 관망해요. 멀리서 관망만 합니다. 심지어 그 관망을 넘어서서 비판을 합니다. 판단을 합니다. 분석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말씀이 내 말씀이 될 수도 없고, 그 말씀은 생명이 돼서 생배조각처럼 탱탱하게 나한테, 나의 인생 가운데 새 포도주처럼 나를 새롭게 할 것으로 다가오는데 내, 내 이, 내 이 속이 나라고 하는 존재 자체가 그걸 감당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doing보다 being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가죽 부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그 <clears throat> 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신학교에서 설교학에 대한 공부를 마치고 또 이제 석사학위도 설교학 쪽으로 공부했습니다. 예배학이랑. 이제 그, 이제 그런 걸 공부를 하게 되면 이제 이게, 이게, 이게 직업병이나 아니면은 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어떤 습관이 뭐냐면, 설교를 들으면 이제 그걸 분석을 합니다. 들으면서 아, 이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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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하고 있구나. 아, 이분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걸 알고 있네. 아, 패턴이 이렇게 진행이 되구나. 아, 이때 왜 패턴이 이렇게 됐을까? 이걸 이렇게 하면 좋은데. 학교에서도 그런 분석하는 훈련을 좀 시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한 몇십 명이 설교를 하면 그것에 대해서 평가를 내리고 어떻게 이어갔는지를 분석을 하고 피드백을 주고 하는 그런 훈련을 다 받게 됩니다. 이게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이제 그건 학문으로서만 공부하면 끝이잖아요. 근데 말씀을 들을 때 분석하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은 그 신학교 제가 삼 학년 때 그 이재철 목사님이 지금 은퇴하셨죠. 저희 학교 오셔서 신앙수련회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제가 들어오기 막 직전에 비전의 사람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신앙수련회를 인도하셨는데, 어, 그때 당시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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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신앙수련회 때에 주셨던 말씀이 센세이셔널했습니다. 그래서 그, 어, 때의 강의를 책으로도 나오고 오디오 북으로도 나왔어요. 오디오, 귀로 들을 수 있게. 그래서 홍성사라고 하는 곳에서 정말 많이 팔렸습니다. 근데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하셨던 신앙수련회 때, 설교 때 하셨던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몇 년 뒤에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한 번 더 이재철 목사님 부른 거죠. 모셔서 이제 말씀을 듣는데, 이제 저는 이제 신학교 삼 학년이 됐으니까 말씀을 듣고 나서 서로 어, 그 말씀에 대해서 적용하기 위한 소그룹 성경 공부 리더가 됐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제, 이제 새내기 학생들도 들어오고 이 학년 학생들도 들어오고 해서 제가 리더가 돼서 그 전도사님들 데려다 놓고 이제 소그룹으로 서로 이제 한 이백 명 이렇게 되는 수백 명 사람들이 다 소그룹이 있어서 학교로 다 흩어져 가지고 구석구석에서 소그룹 모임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인도를 하는데 어떻게 느낀 점 같이 얘기 좀 나눕시다 해서 나누고 있거든요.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laughs> 참 이 신학생들이 문제예요. 이 말씀을 듣고 나에게 적용을 하고 내가 변화되고 내 생각과 내 깨달음 가운데 내가 어떤, 한마디로 오늘로 의미하면 어떤 새 가죽 부대가 되어야 할까, 이것을 얘기를 나눠야 되는데 <laughs> 그 자리에서 이 설교를 신학생들이 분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저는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자 보세요. 잘 들어보세요. 저는 거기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laughs> 뭘 동의를 해요. 말씀을 하면은 그냥 내 거로 받아들이고 아멘 하고 그냥 끝나는 거지 뭘 동의를 하고 자시고 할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주님의 말씀이에요. 그, 어, 그, 그, 어, 강단에서 나오는 말씀과 내가 의견이 다르다 할지라도 일단은 아멘으로 받아야 됩니다. 일단 받아야 돼요. 그걸 적용하고 적용하지 않고서는 여러분들의 삶의 문제지만 강단에서 선포된 말씀에 있어서는 가슴에 이게 동의가 안 되고 이게 받아들이지가 안 돼도 일단은 아멘은 하셔야 됩니다. 아멘을 해놓고 시작돼야 되는 거예요. 아니, 저는 뭐 거기에 동의 안 되는 바가 없겠습니까? 아, 목사님께서 이렇게 푸시는 거는 이렇게 푸는 것보단 이렇게 풀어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분석이 안 되겠습니까? 분석이 다 되죠. 그러나 우리는 말씀을 분석하기 위해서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나에게 와서 나를, 나를 변화시킬 주님의 말씀으로 아멘으로 받아야 된다고요. 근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바리새인이 돼가지고 분석하고 있고, 아, 저거는 아닌데, 저것도 아닌데. 여러분, 심지어는 강단에서 정치적인 발언을 한다 할지라도 어떤 목사님께서 그냥 그 듣고 거기서 말하려고 하는 핵심이 뭔지를 좀 들으세요. 만약에 현명한 목사님이라면은 그걸 분명히 말씀하실 거예요. 가슴에 내, 나랑 안 맞는다고 그냥 튕겨져 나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에서 조금이라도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발버둥을 쳐야 된다고요, 우리가. 말씀드렸잖아요. 씨의 문제도 아니고 농부의 문제도 아니다. 마음밭의 문제다. 이상한 말씀이 선포가 된다고 <laughs> 할지라도 마음밭이 준비가 돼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선한 열매를 맺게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마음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학생들 모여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목사님이 뭐 히브리어 관련해가지고 뭘 또 분석을 하셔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학생이 그러는 거예요. 그 제가 알기로는 그 분석이 좀 잘못된 것 같다고. 그러다 보니까 그, 그 소그룹 나누는 자리가 은혜를 나누고 내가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이 그 말, 말하려고 하는 방향이 있잖아요. 방향. 그것으로 가는 게 아니라 계속 엉뚱한 말을 해나가는 거야. 열대 명 모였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화가 나가지고 그 일 학년 학생한테 그랬어요. 아, 전도사님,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는 나누고자 하는 은혜를, 지금 받고자 하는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지, 그 제 이재철 목사님 왜 그 설교를 분석을 하냐고. <laughs> 분석은 저기 강당 학교에 저 이제 클래스룸에서는 하시고, 여기는 그런 식으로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 난도질하는 거 아니냐고. 이미 선포가 됐는데, 주님의 말씀 가운데 있어서는 선포된 말씀이 있습니다. 쓰여진 말씀과 선포된 말씀. 말씀이 이미 선포됐는데 왜 거기다가 칼을 대고 난도질을 합니까? 화가 나가지고 제가 한 소리를 했어요. 그때 그 자리에 지금 안산제일교회 허요원 목사님도 함께 자리하고 계셨는데, 그래서 참 안타까웠죠. 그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바리새인이 돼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지금 설교에 대한 말씀을 드렸지만 주님께 대해서 은혜가 떨어지면 그것을 담을 수 있는, 그것이 큰 은혜든 작은 은혜든 내가 기대하지 못하였던 조그만한 거라 할지라도 그걸 받을 줄 준비를 하는, 이 받을 줄 아는 그릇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결국 그것을 담지를 못해서 음, 한마디로 주님과 어울리지를 않는다는 것이죠. 자, 말씀이 좀 길어졌습니다. 자, 여러분 새, 새해입니다. 우리가 새 가죽 부대가 돼야죠. 나 때는 이랬어. 여러분, 나 때는 이거 저 요즘에 한국에서 꼰대식 발음이라고 해서 꼰대라는 표현도 쓰고, 나 때는, 나 때는 그래서 커피 라떼 해가지고 라떼는, 나 때는, 라떼는 우스운 소리 해가면서 어, 얘기하는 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 나 때는은 옛날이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지금 새 것이 필요합니다. 나 때는이 아니에요. 지금은, 현재는, 미래는 우리가 어떻게 달라져야 될 것인가. 다시 한번 좀 깊이 생각하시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그냥 기도로 곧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낡은 가죽 부대가 되지 않게 하시고, 나도 날마다 변화가 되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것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준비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이 아침에 새해 하나님 나에게 새 포도주를, 그리고 나도 새 가죽 부대가 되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늘 새 가죽 부대